안녕하세요. 아조아 셀럽샵의 얼굴 최수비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또 어떤 걸 들고 왔을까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모자인데요. 누구의 사인이 담겨있는 모자일까요? 제가 힌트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는 야구선수, 두 번째는 류현진 선수와 함께 한국 야구를 대표하는 자완투수, 마지막으로 지난해 꿈에 그리던 메이저리그로 진출. 너무 힌트를 많이 드린 것 같은데. 네, 바로 김광현 선수의 친필 사인이 담겨있는 모자입니다. 김광현 선수는요, 현재 메이저리그에서 류현진 선수와 함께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요. SK 와이번스에서 10년이 훌쩍 넘는 세월 동안 헌신한 만큼 SK 와이번스 팬분들이라면 다들 갖고 싶어하는 이 물품. 지금 바로 아조아 셀럽샵에서 만나보실게요.